안녕하세요. 강아리TV의 강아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예, 너무 바쁜 하루였어요. 전화도 많이 받고, 예, 너무 <laughs> 너무 걱정들을 해주셔서 제 주변인들은, 그러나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다시 한번 용기 있게 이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먼저 광명 자이더샵 포레나 예비 당첨자 5배수로 해가지고 3구까지 모두 완판시킨 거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댓글에서 질문을 좀 약간 팩트 폭격하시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이해가 안 간다는 건 이해가 안 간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멋있습니다. 예, 서로 존중해주고 의견이 다르더라도 서로의 생각과 이런 거를 서로 교류하면서 나아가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많은 관심, 댓글 정말 감사드려요. 그러면서 한층 더 제가 성장하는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저 혼자가 아니라 일방적인 게 아니라 저희 함께 성장하는 그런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사실 1구역 조합원님들도 보시겠지만 1구역이 얘 완판됐으니까 와 이러면서 승리의 기쁨이 있어요. 맞죠? 근데 여기서 가만히 앉아서 코푼 구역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광명 4구역인데요. 광명 4구역이에요. 이게, 이거 물론 지난 6월 1일 목요일에 총회에서 다 통과됐지만 당연히 다 통과돼요. 웬만하면. 그리고 오늘 오후 3시에 대학교에서 12구역 정기총회 있습니다. 이 내용도 막 설명드리고 싶은데 제가 봤을 땐 무난히 통과될 것 같고요. 예. 12구역도 다 말씀드릴게요. 이게 <laughs> 자꾸만 뭘 말해주고 싶게 너무 많으니까 막 횡설수설하고 이래 갔다 저래 갔다 막 정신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너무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고 싶고 제가 아는 제 딴에 제 지난 8년간의 경험치, 물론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광명바닥에서는 자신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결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광명 4구역이 진짜 물론 4구역이 열심히 일하고 특히 좀 약간 조합원님들이 좀 탄탄해요. 광명 4구역이 진짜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운도 실력입니다. 예, 비아냥거리는 거 아니에요. 저 4구역 제가 광명 뉴타운에서 제일 좋아하는 구역이 4구역하고 12구역입니다. 예, 제가 영상에 올릴 거예요. 다들 얘는 뭐야 이러는데 제가 재개발 4589를 진짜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그 증거자료로 집에 있는 책자들을 한번 사진 찍어서 캡처해서 여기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네. 아, 찐이구나. 그냥 젊은 놈이 입만 산 게 아니구나. 경험이 확실히 많구나. 풍부하다라고 느끼게 되실 겁니다. 특히 저는 광명뿐만 아니라 서울 지역 인천 책자도 공부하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박사님들처럼 진짜 찐 전문가들처럼 디테일하게 그 책자를 다 외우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흐름, 적어도 우리 개미 4구역 분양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제가 그 댓글 있잖아요. 댓글에서 4구역 분양가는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습니까? 해가지고 제가 원래는 1구역 광명자이더샵포레나 청약률만 보고 4구역에서 한 3,400 정도를 분양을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계약률이 저조하고 나서 그러면 평당 분양가가 한 3,200 되겠구나 했는데 사실 조합원님들은 뭐 3,600, 700 받고 싶겠죠? 뭐 하지만 <laughs> 죄송한데 제가 봤을 때는 한 3,200에서 3,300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야지 완판되고 그리고 사실 이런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4구역이 승자라고 했잖아요. 왜냐면 1구역이 어쨌든 뭐 완판을 해주셨으니까 그 다음 타자가 광명 4구역 센트럴 아이파크인데 이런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저 분명히 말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역은 4구역하고 12구역이라고. 예, 조합원님들 화내지 마세요. 또 1구역 조합원님들 또 왜 너가 편법이라는 뭐지? 너무 평형적으로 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저는 역세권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전 역세권 아파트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왜냐면 그거는 불패예요. 유행을 타지 않아요, 여러분. 예. 그래서 제가 뭐 특별히 뭐 4구역, 12구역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위치가 깡패잖아요, 대놓고 말하면. 예. 그래가지고 좋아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11구역도 역세권이지 않냐 하는데 11구역은 제가 재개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깊게 얘기하면 제가 <laughs> 그냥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4구역은 죄송한데 미분양 나도 위너입니다. 평당가, 그러니까 분양가를 높게 해도 미분양 나도 어쨌든 4구역은 위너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4구역은 미분양이 나도 조합원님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을 것으로 말씀드립니다. 이것도 깊게 들어가면 큰일 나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서야 얘기합니다. 정말 부끄러운 얘기인데 제가 그 계약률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대놓고 몇 퍼센트라고 말했던 적이 있어요. 초반에. 근데 솔직히 그때 구독자 100명도 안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이 그렇게 빨리 올라올 수가 없어요. 근데 모르겠어요. 타이밍이 그럴 수도 있고 뭐 모르겠어요. 근데 댓글이 바로 막 팩트체크 맞냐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거 웬만하면 다 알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무서워서 내렸다가 저주합니다라고 <laughs> 변경을 했는데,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 저 진짜 개인적으로 탈압박 많이 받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이제 130명인가? 아니, 정말 유튜브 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예. 구독자 100명, 130명 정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압박감과 그런 게 뭐 성격 탓일 수도 있겠지만 압박감이 심한데, 광명 4구역이 지금 현재로서 위너라는 거. 그리고 내년에 올 가을? 올 가을에서 내년 초에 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는데 또 분양도 7월 7일에 한대요. <laughs> 7월달, 8월달에 할 것 같은데 뭐 타이밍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광명 4구역? 예, 여기 광명에서 오래 투자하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사업시행 인가부터 해가지고 와, 타이밍이 기가 막혀요 진짜. 예. 운도 따라주고, 물론 당연히 그 운은 조합에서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조합원님들이 열심히 뭐 도와줬기 때문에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 그 번외로 말씀드린 거예요. 운이라는 건 무조건 운이 좋다만 얘기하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니까 또 오해하지 마시고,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4구역 또한 3구, 4구가 많아요. 3구가 106개, 4구가 189개 정도 되거든. 나머지는 뭐 1, 20개밖에 없어요. 사곡이 정말 위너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리고 14구역을 돌아다니면서 고프로로 촬영하려고 했는데 저희 형이 고프로를 아직 돌려주지 않았어요. 저희 친형이 사이판으로 놀러 갔거든요. 형수님하고 태교여행으로. 그래서 고프로가 없어가지고 고프로를 받으면 그거 들고 14구역에 가서 촬영해서 여러분한테 현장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광명 4구역에 <laughs> 대해서만 말씀드리고 영상을 끝내려고 했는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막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laughs> 사구역 일반 분양 몇 개 이렇게 평형마다 몇 개라고 이렇게 써놓고 이거 얘기하면서 사구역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제 하소연도 하고 감사 인사 플러스에 광명 뉴타운 근황들 일반 분양 어떻게 진행되고 사구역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추가돼서 그냥 광명 뉴타운 일반 분양 그리고 어떻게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는가, 요즘 흐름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얘기하게 돼버렸네요. 아무튼 광명 4구역, 광명 12구역, 그리고 14구역 이제 임장해가지고 촬영 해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광명 사거리에서나 제가 많이 돌아다니는 편이거든요. 좀 답답한 걸 싫어해서 좀 돌아다니면서 많은 공부를 해요. 백날 책 봐야 소용없거든요. 그 현장 돌아다니면서 아, 이 건물은, 이 아파트는 왜 비싸질까? 어떻게 이 도로가 뚫릴까? 아파트가 다 완성되고 나서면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를 좀 약간 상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려가면서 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요. 제가 옛날에 감정평가 기가 막히게 맞췄을 때 관리처분 인가 책자 뒤에 보면 지번이 나와 있는데 그 지번에 감정평가가 나와요. 미리 나왔던 구역들은. 그럼 그걸 보면서 얘는 왜 지분이 많은데 이거밖에 안 나오지? 얘는 왜 지분이 적은데 감정평가가 높게 나오지? 이런 거를 정말 무식하게 <laughs> 정말 무식하게 하나하나 돌아다니면서 공부했던 사람이라 말 그대로 우리 부모님 세대 때 공책 없이 책 없이 공부했던 마인드처럼 공부했던 사람이라, 물론 엘리트 분들, 고학력자분들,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제 얘기 듣고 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또 현장직이 좋기 때문에 현장직이 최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아무튼 또 삼천포로 빠졌어. 그래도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지 느끼고 이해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좀 저도 좀 되게 전문가님들처럼 PPT 탁탁탁 해가지고 막 멋있게 올리고 싶은데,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찐 구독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의 말씀에 공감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래저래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광아리TV의 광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끄고 4구역 다시 영상 찍어야 되나? <laughs>